꼬치가 안 있으면은 저 사람이 살아가 하는지 뭐 하는지 모른다.
우리 아버지도 경상도인데 어, 어.
삼천포를 너무너무 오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예전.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닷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는 십구일 토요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 삼백팔십팔 회에서는 방송 사상 최초로 펼쳐진 제일 회 살림남 야유회가 계속됩니다. 지난주 엠씨 은지원과 백지영을 비롯해 지상렬, 이민우 등 살림남 식구들은 사백 회 기념 및 시청률 칠 퍼센트 달성 공약을 이행하기 위해 다같이 박서진의 삼천포 새집을 찾았습니다. 특히 지난주 살림남은 방송 이후 큰 화제를 모으며 구 주 연속 토요 전체 예능 시청률 일 위 및 이 주 연속 주간 전 채널 예능 시청률 삼 위를 달성한 바 이번 주는 더 큰 재미와 웃음, 눈물과 감동으로 기대감을 높일 예정입니다. 이날 박서진 가족과 함께하는 본격적인 시간이 예고된 가운데 먼저 백지영과 효정은 저녁상에 올릴 해산물장을 보기 위해 수산시장으로 향합니다. 앞서 스튜디오에서만 효정의 먹방을 지켜보며 대리만족해야 했던 백지영은 삼천포에 너무 오고 싶었던 이유 중 하나가 먹거리다라고 밝히며 들뜬 모습을 보이고, 효정은 백지영을 삼천포 현지인 맛집에 데려가 그간의 한을 풀어줄 예정입니다. 살림남 공식 먹방 요정인 두 사람은 짧은 시간 안에 옛날 떡볶이, 꼬치, 어묵, 토스트 등의 분식 먹방부터 수산시장에서 즉석으로 손질한 싱싱한 해산물 먹방까지 선보이며 먹방 시너지를 과시한다고 전합니다. 한편 지상렬과 은지원은 평생 박서진 가족을 먹여 살려온 박서진 아버지의 배에 오릅니다. 아버지의 배에는 수확의 기쁨뿐만 아니라 박서진의 마음을 늘 졸이게 만든 애증이 공존하고 있어 먹먹함을 자아냅니다. 이어 박서진 아버지는 먼저 세상을 떠난 두 아들을 언급하며 아들들이 보고 싶을 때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가면 모든 게 잊힌다라며 배를 떠날 수 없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또 박서진 아버지는 부모님 살아생전 잘해라. 직접적인 애정 표현을 해야 한다. 자식이 사랑한다는 말 한 번만 하면 부모는 그만큼 힘이 생긴다라며 은지원, 지상렬에게 진심 어린 조언을 합니다. 평소 어머니에게 표현이 서툰 은지원은 돌아가신 아버지 생각에 잠기며 있을 때 잘하라는 얘기가 더 뼈아프게 느껴졌다라고 고백해 모든 자식들의 공감을 자아냅니다. 이어 은지원은 그동안 잘 알려지지 않았던 부모님과의 숨겨진 이야기를 전해 눈길을 모으고 방송에서 처음으로 어머니에게 진심을 담은 영상 편지를 띄워 이목을 집중시킵니다. 이후 박서진 가족의 정성이 가득 담긴 초대형 삼천포 상차림이 공개됩니다. 돌문어 숙회, 낙지 호롱구이, 도다리 쑥국, 온갖 해산물까지 역대급 한상을 마주한 살림남 식구들은 폭풍 먹방을 이어가며 화기애애한 시간을 보냅니다. 이 가운데 살림남 식구들은 박서진 가족에게 뜻밖의 선물을 건네고 즐거웠던 저녁 식사는 순식간에 눈물바다가 되고 마는데, 박서진 가족이 갑작스레 눈물을 흘린 이유는 무엇일지 오는 십구일 토요일 오후 아홉 시 이십 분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살림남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날도 많은 시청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